죠 오. 오이. 오 와, 이거 뭐야? 메카, 메카 브레이크라고 7월 2일날 정식 출시한 스팀 게임이고 스팀에서도 다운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네이버에서 검색하셔도 음, 나와요. 거기서 이제 무료 게임이고 FPS 그 메카 로봇들이 나와서 약간 FPS 하는 오 나온다. 리네임 네, 로봇 조금 군 철인 28호 이... 철인 28호 네 캐릭터 꾸밀거야? 캐릭터 뭐, 뭐가 예쁠까? 와 캐릭터도 이쁘네 근데 여자밖에 없어? 남자도 있어 남자도 있어? 나이스 근데 이런 게임은 여자로 해야 돼 왜? 네? 여자가 이뻐 얘가 약간 에반게리온에 나왔던 약간 그 느낌이네. 스페셜 랜딩 포스 이게 신병. 아, 이게 튜토리얼, 튜토리얼인가 보다. 이제 막 네. 프로 프로로그및 메카 조작 모두 체험 가능. 이거 하면에 까오. 이 게임 하는지 알어 Big Striker beefed up with extra armor. 아, 이게 약간 이렇게 하는 거네 이게 WASD로 이동 아웃으로 시점 이동 s h i 를 누르시 해피 길게 누르시 부스트 Well, if I can find an escape, 루시 오토캐논 사용 우측은 근접공격 아이 아, n 총이고 오른쪽 o u 오른쪽 the a u t 오 c 와우. 야 잠깐만. 통으로 쏠 때는 실수가 잘안 깨지는 듯. 와, 이거 뭐야. 근접 공격 너무 좋은데. 와. 그래 뭐야? 뭐야. 와우! 와, 이거 뭐야? 뭐 슈팅 시스템이야? 뭐야 이거? 마우스로 시점이동하고.

W를 길게 눌러서 하강. 아, no, 뭐야? 3번 누르시 에어드롭 탑사요? 우와 그 뭐야? 우와. 우와. 에어드롭 뭐 그거래. 아 이건 아어 약간 그뭐 에어드롭 필드. 와 반격기가 되네. 바, 우와 반격기 뭐야? 방패로 막으니까 반격기도 돼. 와우. 인터컴 이쪽 Your. 무슨 말이 무인. Regreted 라 No worries. I'm here to provide support. 와 여기 바꿔서, 자, 자, 자. 바꿔서, 반격기, 그렇지, 히트, 오이. 아이스. 음? 어. 좋은데? 퀄리티 엄청 좋다. 들어가. 와 퀄리티 엄청 좋아 그러게 어 보스다 마카루 마카루 네? 와우 좋아 아 약간 이제 같이 같이 하는 약간 아, 오이 뭐야 깬거야? 와 이게? 예? 파란색 파란색 오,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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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로봇 어. 진짜 멋있다 근데 이 음. 아, 이거 뭐야? 맵인가 보다. Upload k to the base's main turret. 전방 전정. 6명의 파일럿으로 구성된 스쿼드가 동등한 규모의 적 스쿼드와 맞붙으며 전투 지역에 지정된 미션 목표를 먼저 달성한 스쿼드가 승리합니다. 아. 미션 목적을 먼저 달성하는 이게 변방 전장이고, 에이스 아레나는 3명의 파일럿으로 구성된 스쿼드가 동등한 규모의 적 스쿼드와 맞붙으면 먼저 8명을 격추한. 아, 아레나가 하이킬 먼저 하면은 이기는 거고. 음, 아, 이거는 상급 도전? 아, 이건 보스 깨는 건가 보다. 아 튜트 아 이거 튜토리얼을 하면은 이걸 다 주나 보네 로버트를 로버트가 풀리나 보다 와 로버트 종류 겁나 많네 와아 멀티 제전 이런 것도 있네 방을 들어가서 할 수도 있네 음. 전장을 먼저 해보고 그다음에 아레나를 해보자 근데 삼촌 메카 변경 했던데 그거 메카 변경? 로버트 바꿀 수 있는 거 같은데. 오. 한번 봐보자. 와우. 우와 오, 오! 경미사일오토케나 날개형체? 어 매칭 됐다. 어 삼촌 로버트 안바까는데어 삼촌 쪽. 어 바꿀 수 있어. 있다. 여기서 바꾸면 되잖아. 아, 획득하지 않았대 근데 생긴거 엄청 잘생겼어 짜신... 음. 엄청 멋있다 멋있게 생겼다 날개도 있고 와우 겁나 멋있는데? 오, 이거 음성채팅도 되나 보네 <목소리> 간다! 출격! <충격! 목소리> 어 이거 전장인데? 아, 나전에. 이거 먼저, 이거 죽인 거 아니야? 아, 이 아, 이거 먼저. 8명 죽이는거 아, 니야 아, 거 아, 니다 아, 이거. 아, 거 아, 거어 이거. 아, 거 아, 아, 거 아, 이거. 아, 이거. 이거. 아, 이 해체 와 얘는 근데 좀 날라다네. 어이, 어시 있어? 오. That's i 가세요. 해체할 수 있나? 해체, 해체. 얘가 괜찮게 보호해줘 나 보호해줘 해체 파쇄기 하나 총장 음. 어, 아닌가? 그렇게 빨르네 나이스 할거야 <laughs> 잠깐만 한번만 너 하고 로봇도 새로 고를 수 있나? 했... 이제나 야할수 있을 것 같은데? 어 업적점수 올라갔고. 봐봐, 뭐뭐 뭐 얻었나? 출격장비. 어 얻었다. 이거 뭐야? 가보자. 이야, 새끼 봐. 와. 우와. 진짜. 뭔가 천국이야. 이야, 이거 뭐야? 음. 때리는 거 한번 가보자. 이거는 그거 떼징에서어 손... 얘도 오. 그거 레이저 아 얘가 레이저네. EM 미사일. 얘가 레이저네. 오, 얘가 레이저. 여기써 있잖아, 위에. 음. EM 미사일. 플라즈마 블레스터 미사일을 발사해 EM 데미지를 지속적으로 입힌다. p <목소리도> a <와우>. 이렇게. <목소리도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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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렇게 먼저 적. <목소리도> yeah. 8대0 이겼다. 이겼다. 내가 이긴 거야? 응, 니네팀 이긴 거야 재밌었습니다. 오늘은 그 스팀이랑 그다음에 네이버에서 어 검색하시면 나오는 무료 스팀 게임 이제 무료 스팀 게임 메카 브레이크라는 7월 2일에 정식 출시한 어 메카 장르 FPS 게임인데 어땠어? 재밌었지? 엄청 퀄리티 좋고 재밌었어. 어? 어, 오늘 한번 경험을 해봤는데 너무 좀 박진감 있고 캐릭터들도 그래픽도 좋고 너무 재밌게 해봤던 것 같습니다. 자자 윤이야, <laughs> 자자 그만하고 자자.